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요일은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여기는 중계동이고요. 어, 방금 고객분 내려드리고 다시 아, 별내동으로 가겠습니다. 예. 어, 근데 지금 비가 오네요. 한두 방울 떨어졌는데 제가 내리니까 또 비가 멈췄습니다. 우산은 안 가져왔고요. 어, 시간이 한 세 시 조금 넘어서요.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월계동 한진, 한진 그랑빌 아파트입니다. 예, 지금 비가 오고요. 어, 조금 내리고 있는데 막 이제 쏟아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체중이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거든요. 근데 제 목표는 한 십 킬로그램를 더, 십 킬로그램 정도 빠져야 되는데 요즘엔 날이 더워서, 어, 많이 걸어 다니고 하니까 체중, 체중이 잘 빠지는데, 근데 또 이제 많이 걸어 다니고 하면은 또 많이 먹거든요. 이 탄수화물 소비가 많으니까 탄수화물이 많이 땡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요, 요요 현상 같은 것도 잘 일어나는데요. 요요 현상 같은 게 잘 일어나죠. 예, 별내동 정동진 일식에서 용마산역 가는 건데요. 이 보이시나요? <laughs> 제휴콜로 올라온 건데, 별내동 정동진에서 청양군 남양면 용, 용마리, 용마산역을 청양군 남양면 용마리로 올렸네요. <laughs> 저는 한 십팔만 원 되는 줄 알고 혹시나 해서 로지로 갔는데, 아이고 참, 만 팔천 원에 청양군 남양면 용마리, 역시 제휴콜. 근데 이게 제휴콜이 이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제휴콜은 어 진짜 뚜벅이 하시는 분들은 한번 잘못 찍어가지고 잘못 가면 고객 위치도 부정확하고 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좋은 단가 아니면 제휴콜은 안 잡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지금 개, 이거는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비 오는 소리 들리시나요? 대리하면서 요런 데 자꾸 이렇게 걸어가면 약간 힐링이 됩니다.
비도 조금 내리네요. 저 배 안 나왔는데? 아, 배가 좀 나왔나? <laughs> 어느 분이 배 나왔다고. 아, 진짜 뱃살은 빠져야 됩니다, 진짜. 아. 예, 현재 시간 여덟 시 십 분이고요. 여기는 강남 일원동 가람 아파트입니다. 일원역 바로 옆에 있죠. 어, 저는 여기서 수서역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삼 분입니다. 예. 어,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오 분이고요. 여긴 우림 푸른마을 대쌍역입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와, 이거 총코스가 사천 개네요, 벌써. 아, 잘못 온 것 같은데. <laughs> 어떤 구독자님이 제, 제가 광주를 좋아한다고 그러시는데, 제가 광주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곤지암, 뭐 이천, 여주 이런 데를 좋아하는 거고, <laughs> 어, 이쪽에 오면은 그쪽에 가는 콜이 있으니까 이렇게 오는 거고요. 그, 시간이 일러서 아직 아홉 시가 안 됐는데 거의 아홉 시 됐죠? 예, 제가 한 여덟 시 십이 분에, 어, 버스에서 내렸으니까 여기서 아홉 시 십이 분 전까지만 버스를 타면, 예, 환승이 됩니다. 예, 아홉 시 넘어서는 환승이 되니까, 한 시간이니까요. 어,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콜수가 엄청 많은데 지금 서울은 뭐 엄청 뜨겁겠네요. 아, 근데 여기는 조용합니다. 예. 좀 범위를 넓혀가지고 좋은 콜이 한번 떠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열 시 십이 분이고요. 여긴 구리 수택동입니다. 아, 고객분, 어, 만나는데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아, 쌍동 일 위에 계시는데 제가 쌍동 일, 이로 가서 전화를 드려가지고요. 아, 너무 자만했나 봅니다. 지금 현재 총 콜수가 팔천이 콜이네요. 팔천이 콜. 와, 이거는 연말에도 없었던 <laughs> 기록 같은데 오늘 대박인데요. 아, 네, 역시 구리는 와, 구리구리하네요. <laughs> 남양주 가는 콜하고 좋은 콜은 별로 없네요. 서울 나가는 콜도 서울 콜은 그냥 빠지네요. 업, 업이 안 돼도 그냥 빠지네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예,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사 분이고요. 여기는 광진구, 어, 구의동의 현대아파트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현대 여기가 몇 차더라? 예. 현대 이 차인가? 이 단지네요. 이 단지. 아, 예. 현대 이 단지 맞습니다. 아, 구리에서 너무 콜을 고르다가, 와, 비가 이렇게 오고, 어, 콜수도 많은데, 그, 콜센터에서는 단가를 잘 못 올리네요. <laughs> 예. 그냥 손님들이 전화가 안 되니까 그냥 주구장창 기다리더라고요. 언젠가 오겠지 하고 전화도 안 하고, 콜이 <laughs> 너무 많으니까. 예. 그럴 때는 그냥 없다, 업, 업된 그 카카오 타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고객 위치 찾기도 편하고, 또 카카오에서는 많이 안 취했으니까 다음 콜 타기도 쉽고. 저희 여기는 강변역인데요. 어플 켜고 한번 좋은 콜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성남시청 가는 게 떠가지고 잡았었는데요. 바로 취소해버리네요. 그래가지고 좀 대기했었는데 콜이 없어가지고, 아, 버스는 좀 그렇고 해서 지하철 타고 바로 강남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방금 이것도 잡았는데요.
배정되었습니다.
삼성동 가는 거 이거, 예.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이것도 취소한다고 바로 전화 왔습니다. 고, 이게 뭐 취소가 많네요.
하마터면은 여기 또 지하철역 나가서 취소당할 뻔했네요. 그래도 바로 전화 주시니까. 네. 저는 그 단독 배정권이 있어서요. 제가 취소하면은 단독 배정권이 사라지니까. 아휴, 왜 취소를 안 하지? 왜 취소를 안 하지? 왜 취소를 안 하지? 네, 여보세요? 예, 이거 저 취소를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오른쪽 위에 호출 취소가 있거든요. 그거 눌러주셔야 돼요. 네네. 아, 삼성동 로즈 이만 원 또 뜨고요. 반포동 잡았습니다. 아, 괜히 전철비만 날렸네. 예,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육 분이고요. 여기는 논현역하고 신논현역 중간에 주택가입니다. 빨리 대로로 나가서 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 여기 교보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콜 상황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일 분이고요. 음. 강남에서 강남 삥만 해도 되겠는데요. 예, 현재 시간 한 시고요. 어, 여기는 영동대교 북단 성수동입니다. 예, 방금 고객분 내려드리고요. 저는 이제 현재 콜수가 한 팔백 콜 된 거 보니까 많이 떨어졌네요, 진짜. 아, 이제 한 시 딱 넘으니까 이제 팔, 팔백 콜이고, 여기서 이제 집방향 콜 잡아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건대입구역 쪽도 있고, 어, 성수역 쪽도 있는데요. 오늘은 성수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한 시 칠 분이고요. 저는 지금 성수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뭐 목표는, 오늘 목표는 달성했는데요. 이제 집으로 빨리 들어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어제 조금 미흡했으니까 어제를 만회를 해야죠. 어, 그래서 좋은 콜을 한번 기다려 보는데, 방금 진적 가는 게 떴었는데 금방 사라지네요.
기사님들이 아마 성수역 쪽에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금방 사라집니다. 아, 저는 여기서 이제 구리나 중랑구, 그 다음에 노원구도 되고요. 남양주 쪽에 아, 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 예, 현재 시간 한 시 삼십 분이고요. 아, 콜이 없네요. 어, 장안평 매매단지에서 별내동 가는 게 하나 떠 있는데, 이 여기서, 어, 직선거리로 한 이 킬로미터 되니까 어, 힘들죠? 예. 택시를 타고 가자니 택시비가 아깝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현재 시간 두 시 십이 분이고요. 여기는 석관동, 어, 래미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래미안 뭐더라? 예, 하여튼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laughs> 아, 저는 여기서 따릉이를 타고 래미안 아트리치네요. 따릉이를 타고 그 중랑구 쪽에 어, 식당이, 유명한 식당이 하나 있거든요. 그 복성식당이라고 사천 원인데 무한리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냉면도 주고 비빔밥도 주고 한다고 하니까요. 그쪽으로 가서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으니까 아까 빵 먹은 게 다여서 <laughs> 식사를 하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뭐 콜이 없네요. 어, 혹시라도 가다가 콜이 있으면 잡아서 들어가고요. 없으면 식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있었네요. 이렇게 빗물이 고여 있으니까 의자 부분만 닦고 손잡이 부분하고 의자 부분만 닦고 운행을 하겠습니다. 네. 아, 우산. 우산 안, 안 잊어버렸습니다. 아하. 이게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고 그러면은 우산을, 우산 큰 거는 잘 안 잊어버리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석계역 쪽으로 해가지고, 아, 역시 손잡이도 닦고 의자도 닦으니까 비가 와서는 공기도 막네요.
예, 이쪽 샛길로 쭉 가면 석계역입니다. 아, 석계역에서 어, 이렇게 월릉교인가? 예, 다리 하나 건너면 석계, 예, 바로 그 태릉이고요. 태릉에서 좀 내려가면은 이제 먹골이니까 그 먹골에, 먹골역에, 아, 예, 식당이 그렇게, 어, 유명하다네요. 한번 제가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비 오는 날은 이렇게 콜도 많고 단가 좋은 것도 간혹 뜨는데요. 너무 단가 좋은 것만 고르다가 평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성과를 내는 경우가 있고, 아예 또 죽 쓰는 날도 있고요. 너무 골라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아무거나 타면 안 되고. 예, 노원, 노원역 가는 거죠? 엠 십삼 번. 지나가네요. 아, 근데 역시 종점에 가까우니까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어떤 구독자님이신지 모르겠는데요. 댓글로 문의 주셨는데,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간혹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왜 휠을 안 타는지, 어, 오늘 같은 날은, 어, 비가 왔으니까 당연히 휠을 안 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안전을 위해서요. 이, 솔직히 이 따릉이도 밤에 이렇게 도로 다니면 위험하거든요. 근데, 어, 전동휠이나 킥보드는요, 따릉이도 마찬가지지만 그 도로 위에 작은 홈이나 돌멩이 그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이렇게 가면서 핸드폰에 신경을 쓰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저는 사고가 안 났지만 저랑 같이 이렇게 휠 타고 가다가, 어, 음악이나 이렇게 동영상 보시는 분도 계셨어요. <laughs> 그러다가 앞에 꽝 부딪혀가지고 넘어지신 분도 봤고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여유가 있고 좀 뭐랄까 좀 잘 타신다고 자만하시다가 아, 사고가 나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것도 있고, 어, 저는 버스를 많이 타요. 주로 이렇게 장, 이게 단타 위주가 아니고 장거리 위주로 타다 보니까.
와우. 예, 그, 이렇게 하고 또 날씨의 영향을 덜 받고요, 뚜벅이가. 아, 가다가 그냥 버릴 수가 있습니다. 버린다는 건 대여소에다가 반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킥보드나 전동휠은 비가 많이 오거나 뭐 하면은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방법이 딱 하나, 택시 잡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니면 거기서 비 피해가지고 계속, 어, 비가 갑자기 왔을 때죠. 예. 어, 저처럼 낮에 대리하면은 버스를 많이 타야 되는데, 대중교통을 많이 타야 되는데, 전동휠이나 킥보드는 약간 낮에는 짐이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전동휠 타신 분들 멋있죠. 저도 아, 멋있다 멋있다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근데 결정적으로 팁이 잘 안 나옵니다. 우리 멋지게 생기신 분들은 팁이 잘 나오실 수 있는데 저는 팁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전동휠하고 킥보드를 타면요. 그리고 뭐 뚜벅이든 전동휠이든 킥보드든 고객님이 고마, 고마워하실 분들은 고마워하시고 하는데요. 전동휠하고 킥보드가 나쁜 것만 아니고요. 어, 신도시 같은 데 가면, 그 이제 평지 도시 같은 데 가면요, 이 자전거 길이 잘 돼 있고 또 차도 별로 없고 한데, 이 약간 한 일 점 오에서 한 이 킬로미터 또는 삼 킬로미터 사이에 이렇게 콜이 좋은 게 떠 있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간혹 그, 아, 필요성을 느끼죠. 근데 이제 택시도 있으니까요. 근데 택시가 잘 안 잡히죠. 그래서 이제 그, 어, 킥보드나 전동휠이 그럴 때 많이 진짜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기 있네요.
뭐 잘났는데? 아, 내가 뭐가 잘났다는 거야? 뭐가 잘났는데?
날 배려해준 거야. 그냥 내가 표현 못하는 거 알고. 그냥 먼저 해주려고 했던 거 알고. 그래서 나도 더
주인이 어디 가셨네요. 아, 밥 먹어야 되는데.
지우지 못해서 그런지 저기 다 지웠잖아.
네, 콩나물 국밥.
냉면?
예, 예. 콩, 콩나물 국.
그냥 냉면 그러면은 냉면이 메인이니까 냉면 그러면 이제 보리밥은 알아서 이제 양큼 주면은
네. 예, 예. 예. 아니, 지금 냉면 그러면은 국밥을 먹을게요.
네.
국밥.
콩나물.
국밥. 네. 콩나물 국밥. 그리고 보리밥. 네, 보리밥.
제가 만약에 동진이가 많이 동진 씨가 많이 들었으면 그렇게 부담스럽게 안 다가가고
보리밥도 먹는다고?
예, 예.
조심스럽게 다가가면
양푼이를 주시네요. 양푼이를 여기서 보리밥이나 쌀밥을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요거는 은결이가 취해서 그랬다고 했잖아요.
담아서 넣으면 됩니다. 방구, 방구, 방구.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방구쟁이죠? 예, 저는 이제 밥도 먹었겠다. 아유, 이제 집에서 좋아하겠네요. 밥 먹고 들어가가지고. 어, 저는 여기서 따릉이 타고, 콜 없으면 따릉이 타고 바로 복귀하겠습니다. 삼육대까지 따릉이가 대여소가 있으니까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세 시 반이네요, 벌써. 어우. 네, 시청 감사합니다. 아유, 저기 실어 건너면 이제 따릉이가 있, 있습니다. 예. 어, 이거 뭐야? 와.